최근 음악계는 물론 대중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서울대학교 성악과에서 오랫동안 존경받아온 한 교수가 현재 고작 14살에 불과한 트로트 가수 김다현 양을 전액 장학금과 미래의 특별 강사 초청까지 제안하고 싶어 한다는 소식입니다. 일단 내용만 들어도 흥미로울 수밖에 없죠. 대학 교수와 10대 트로트 신예의 만남이라니 전혀 예상 밖의 조합이니까요. 하지만 이는 우연이나 단순한 이슈 메이킹이 아니라 김다현 양이 지닌 탁월한 재능과 가능성을 높이 산 결과라고 합니다. 가장 먼저 주목할 점은 서울대 성악과 교수라고 하면 한국 음악계에서 권위와 영향력을 모두 갖춘 인물이라는 사실입니다. 대학 교육과 오페라, 클래식 분야에서 쌓아온 업적도 남다르겠지만 무엇보다 현역에 있는 수많은 성악 전공자들에게 큰 귀감이 되는 분들이죠. 그런데 그 교수가 아직 중학생도 채 되지 않은 트로트 가수에게 전폭적 지지를 보낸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이례적입니다. 음악 장르도 다르고 나이 차이도 상당히 큰데 말이에요. 그렇다면 왜 김다현 양이 그처럼 주목을 받고 있는 걸까요? 업계에 따르면 김다현 양은 뛰어난 리듬감과 발성, 그리고 예술적 감각을 갖춰 아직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무대 장악력이 남다르다고 합니다. 게다가 독특한 음색과 무대 경험으로 단숨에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일부 음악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나이에 비해 완성도가 무척 높다, 클래식 발성법을 응용해도 충분히 성공할 거이라는 평가까지 나올 정도라고 해요. 특히 문제의 서울대 성악과 교수는 여러 경로를 통해 김다현 양의 공연 영상과 음악적 역량을 접했다고 합니다. 처음엔 정말 저 나이에 가능한가 하고 놀랐지만 직접 목소리를 분석하고 곡 해석 방식을 살펴보면서 갈수록 감탄이 커졌다고 해요. 그래서 이 정도 재능이라면 그냥 지나칠 수 없다는 생각에 전액 장학금을 지원하고 나아가 훗날 교내 특별 강사로 초청하고 싶다는 의사를 보인 것이죠. 전액 장학금 제안은 말 그대로 김다현 양이 명문 학교에서 음악적 역량을 더 깊이 갈고 닦을 수 있도록 재정적 부담 없이 학업에 전념하게끔 돕겠다는 뜻입니다. 더불어 나중에 강사로도 초대하고 싶다는 말은 단순히 학생으로서 교육을 받는 단계가 아니라 미래의 그녀가 성장해 해당 대학 후배들에게도 영향을 줄 만한 인재로 클 수 있다고 보는 것이죠. 그만큼 김다현 양이 가진 음악적 잠재력과 예술계에서의 영향력을 높이 평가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 소식이 알려지자 음악계는 물론 일반 대중들 사이에서도 큰 반향이 일어났습니다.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큰 부분은 고작 14살 트로트 가수에게 그것도 명문대 성악과 교수가 이렇게 파격적인 제안을 한다니라는 놀라움 때문이겠죠. 게다가 트로트와 클래식은 접근 방식부터 활동 무대까지 상당히 거리가 먼 장르라 두 분야가 교차점을 찾기란 쉽지 않다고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번 사례로 인해 국내 음악계도 점차 경계 없이 다양한 장르를 교류하고 재능을 인정해주는 새로운 흐름이 생기고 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파격적 제안이 주어졌다고 해서 김다현 양이 곧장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문제는 아니라고 합니다. 아직 14살이라는 어린 나이이기도 하고 본인은 이미 트로트 무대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기 때문에 다른 학업 또는 성악 공부를 위해 무대 활동을 줄이거나 중단하는 결정을 쉽게 내리긴 어렵겠죠. 또한 가족과 주변 스태프, 소속사와의 논의도 필수적일 테고요. 실제로 이처럼 놀라운 제안을 받고 기뻐하면서도 김다현 양 측은 신중히 검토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들립니다. 사실 10대 초반 가수가 뜨거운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 그만큼 압박과 책임감도 커집니다. 대중의 관심이 커질수록 사생활 노출이나 지나친 스케줄, 무리한 기대치로 인해 심리적 부담이 쌓일 수 있으니까요. 게다가 학교 생활도 병행해야 하니 트로트 무대에서 활약하며 동시에 학업을 충실히 이수하는 일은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닐 겁니다. 김다현 양은 이미 여러 차례 인터뷰에서 부모님과 주변 어른들의 지지를 받고 있다고 강조해왔지만 이제는 더 높은 차원의 기회, 즉 명문대 성악교수의 제안까지 겹치니 생각해야 할 부분이 더욱 많아졌겠죠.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건 이 사건이 한국 음악 교육계에도 상당히 의미 있는 선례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김다현 양이 어떤 선택을 하든 재능 있는 어린 음악가를 장르나 나이에 구애받지 않고 적극적으로 인정하고 그 발전 가능성을 위해 교육계가 손을 내민다는 그림이 형성된 것이죠. 이는 클래식이든 트로트든 다른 장르든 상관없이 유망주를 발굴하고 성장을 도모하는 데 있어 훨씬 유연하고 개방적인 접근을 해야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다현의 승가는 곧 한국 음악계 전체의 희망이 될 거이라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학생이 앞으로 어떤 노선을 택하든 그녀가 쌓아 올릴 커리어와 예술 세계가 많은 후배 음악인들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줄 거라는 기대가 높죠. 어린 가수들이 대중음악 시장에서만 평가받고 끝나는 게 아니라 정통 클래식 현장에서도 가능성과 재능을 인정받는다면 젊은 세대의 음악 교육 방식이 훨씬 다양해질 수 있으니까요.
물론 14세라는 나이는 아직도 한창 꿈을 꾸고 실행해 나가는 단계입니다. 일단은 좋아하는 트로트 무대에서 마음껏 노래 부르면서 동시에 학업과 성악 공부를 병행하겠다는 계획도 가능하고요. 명문대 교수의 도움이든 가족과 스태프의 서포트든 자신이 하고 싶은 음악을 포기하지 않으면서 성장해 나가는 길이 얼마든지 열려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무대 조명을 받으며 박수를 즐기는 것도 소중하지만 어린 예술가가 스스로의 행복과 안정을 지키는 일 또한 매우 중요한 문제니까요. 김다현 양에게는 지금이야말로 커다란 전환점이 될 듯합니다. 대형 기회가 찾아온 만큼 기대와 책임감, 그리고 새로운 도전에 대한 두려움도 뒤섞여 있을 테죠. 하지만 노력과 인내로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걸 그녀 자신도 잘 알고 있을 거라 짐작됩니다. 이미 여러 프로그램과 공연을 통해 프로다운 모습을 보여주었고 또래 친구들보다 훨씬 이른 시기에 대중의 사랑을 받으면서도 겸손함을 잃지 않았으니 말이죠. 아직 확정된 건 없지만 분명한 사실은 김다현 양이 이번 교수의 제안을 통해 음악계 전체로부터 진정한 인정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인정 속에서 그녀가 향후 어떤 길을 선택하든 그 발걸음이 결코 가볍지는 않을 것이고 동시에 대중의 응원이 크게 쏟아질 거라는 전망입니다. 트로트로 시작해 클래식 무대까지 섭렵할까, 학교와 무대를 어떻게 병행할까 등 다양한 시나리오가 떠오르지만 결국 그녀의 재능과 열정, 그리고 주위 사람들의 조언과 지지가 만나면 멋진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겠지요. 결론적으로 14살의 어린 트로트 가수 김다현 양에게 전해진 서울대 성악과 교수의 파격적인 장학금, 강사 제안은 한국 음악계의 진일보한 움직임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나이와 장래에 구애받지 않고 천부적인 재능과 발전 가능성을 지닌 이에게 아낌없는 지원을 펼치는 모습이니까요. 김다현 양 역시 이 기회를 통해 본인이 꿈꾸는 음악 세계를 더 넓고 깊게 개척해 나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떤 어려움이 닥치든 이미 여러 무대를 통해 단련된 그녀의 열정과 의지가 다시금 빛을 발하지 않을까요? 지금까지는 음악계의 놀라운 소식을 간단히 정리해드렸지만 앞으로 김다현 양이 어떤 결정을 내리고 또 어떻게 그 선택을 이뤄갈지 우리 모두 계속 귀 기울여 지켜볼 필요가 있을 듯합니다. 분명한 건 무대 위에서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그녀의 모습은 더욱 빛날 것이고 그 길에 교수님과 가족, 그리고 팬들이 든든한 동행자가 되어 주리라는 사실이겠죠. 아직 소녀인 김다현 양이 어떤 음악적 여정을 써 내려갈지 기대와 응원의 마음을 담아 함께 기다려 보겠습니다.